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싹오싹 백화점, 마녀 백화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여기서는 루루가 마녀 백화점에 가서 모든 마녀들에게 소원을 마법 가봤는데요. 저는 여기서 약방에서 저는 눈이 반짝반짝거리는 반짝반짝 약이 먹고 싶어요. 그리고 진실의 불도 해보고 싶고요. 저는 동물에서 고양이를 키우고 싶어요. 다만 물지 않는다면요. 근데 마녀들이 먹는 사탕들도 먹고 싶어요. 마녀들은 욕심쟁이 마녀도 있고 착한 마녀도 있답니다.
물고기, 물고기.
마녀들은 어떻게 사는 걸까요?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오싹오싹 백화점을 읽어보세요. 아니면 오싹오싹 재밌는 놀이를 해보세요. 그러면 안녕. 루루가 오래된 마녀 대백화를 발견했어요. 마녀가 가지고 있는 마법 열매는 한 입만 먹어도 행복해지고 원하는 소원을 이룰 수 있다. 마녀들은 사탕을 좋아한다. 마법 열매를 찾으러 가볼까? 루루는 얼른 가방을 꾸러 집을 나섰어요. 버스를 한참을 가서야 언덕 위 높은 건물에 도착했어요. 저도 알고 싶은 진실이 있어요. 루루는 두 종이 각각 이렇게 적었어요. 마법 열매를 먹어 어떤 소원이라도 이루어진다. 진실은 마법 열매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루루는 종이 두 장을 진실의 촛불에 가까이 대고 왔어요. 종이 두 장 중에서 한 장은 불에 타고 한 장이 남았어요. 2 빼기 1은 1. 찡긋 웃으며 말했어요. 루루는 사탕을 하나를 약사 마녀에게 주었어요. 그때 봉투 6개가 날아와 떨어졌어요. 근데 루루의 이름이 적힌 봉투가 2개나 있지 뭐래요. 분명히 봉투 6개예요.
쪼조는 마녀 몰래 봉투 6개 중에서 2개를 뱃속으로 던졌어요. 내 마법 열매가 있나요? 아니, 하지만 내 선물이 담긴 편지는 있지. 꿈 마녀, 기분 나쁜 웃음을 지었어요.